안녕하세요, 럭키아빠입니다. 썰렁한 8월이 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8월 4주차도 그렇게 많은 일정이 있지는 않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청약 없이 상장만 좀 4개 종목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도 8월 4주차 일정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청약 일정 한 종목도 없고요. 자, 그리고 상장 일정으로는 총 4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일단은 일반 종목으로 이제 대성하이텍과 쏘카, 그리고 이제 금요일에는 스펙 두 종목, IBKS와 신영, 2개 종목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월요일이 아무래도 대성하이텍과 쏘카의 이제 가장 중요한 좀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종목에게는 어찌 보면 또 공동 상장이기 때문에 서로에게 뭐 사실상 썩 좋은 모습이라고는 이제 보여지지 않습니다. 게다가 오늘 또 금요일 시장이 조금 흘러내리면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조금 월요일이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자, 그래도 이제 대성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유통금액이 380억 수준으로 좀 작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요. 쏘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통금액이 좀 크고 수요 결과가 좋진 않았었지만 그래도 쏘카라는 또 이름이 또 있으니까 그래도 상장일 조금 흘렀다가 반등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대성하이텍에만 청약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대성하이텍 물량 정리를 한 다음에 쏘카에 좀 관심을 가져볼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상장일 22일 라이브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8시 반부터 함께 하실 분들은 유튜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권주 일정도 없고요. 확약 해제 일정으로 보시면은 일단은 루니 바이오에프 DNC 스톤브릿지 벤처스 같은 경우에는 일정은 있지만은 뭐 풀린 물량은 없고요. 15일로 이제 HYATC, 그 다음에 6개월로 퓨런티어와 VC 물량만 이제 확약 해제 일정이 이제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도 이제 프론티어가 6개월 물량이 풀리는데 93,000주 가량이 전체 주식수 대비 1.2% 정도 되고 있고요. 그래서 퓨런티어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 혹은 이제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께서는 해당 확약 일정 8월 20일 참고하셔가지고 지켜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뭐 이제 바로 끝입니다. 지난주 상장한 종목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뭐 리뷰해볼 종목도 없고요. 그리고 다음 주 8월의 마지막 주이기도 합니다. 보시면 이제 키움 7호 스펙, 스펙 한 종목 청약만 예정이 되어 있고 별다른 또 일정이 없습니다. 어떻게든 이제 썰렁한 또 일정이 빨리 또 지나가야지 9월에 그래도 조금씩 한 종목씩 이제 상장 공모주 일정이 조금씩 뜨고 있더라고요. 일단은 다음 주쯤으로 해서 9월 일정도 미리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